오늘은 한들물빛도시 예미지 30평 A타입 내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집 전체적인 구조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장 먼저 문을 열면 신발장과 그 옆에 수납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복도를 따라서 쭉 들어가면 오른쪽으로 방 2개와 왼쪽에 공용 욕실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넓은 거실과 주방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현관 모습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30평인데도 현관이 아주 넓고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있어서 다양한 용품들 보관하시기 용이하실 것 같고요. 이 공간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보시면 더 넓다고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현관과 첫 번째 침실 사이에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는 스타일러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곳에 스타일러를 설치하시면 되고요. 따로 스타일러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나름의 공간으로 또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공용 욕실을 살펴보실 텐데요. 미끄럼 방지 타일을 설치해서 안전사고를 예방했고 하부 수납형 욕조로 수납 공간이 있어 정리하기에도 편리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거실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거실은 아트 월과 소파까지의 거리가 4.2m고요. 아트 월은 보시는 것처럼 유광 폴리싱 타일을 사용해서 실내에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홈 네트워크 시스템을 이용해서 다양한 기능 편리하게 누리실 수 있고요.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외부에서도 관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시공이 되고요. 옆에 공기청정기는 거실과 안방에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의 등을 각각 조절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예미지에 직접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경이 정말 잘 돼 있고 큰 나무들이 많아서 웅장한 느낌을 주는 그런 조경입니다. 다음으로 주방과 다용도실 모습 보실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넓고 거실과 맞통풍 구조로 주방에 창이 나 있어서 환기에 용이합니다. 그리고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나란히 설치할 수 있어서 동선을 줄일 수 있고요. 또 주방에 콘센트 꽂는 곳도 따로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따라 들어가면 팬트리가 나오는데요. 주방 옆에 있어서 주방 관련 용품을 많이 보관할 수 있고 또 굉장히 넓어서 효율적으로 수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선반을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 모두 넉넉하게 들어갈 사이즈로 잘 설계되어 있습니다. 다음 안방 모습 보실 텐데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 가로 3.6m, 세로 3.3m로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보시는 것처럼 옆에는 발코니가 있고 왼쪽으로는 부부 욕실과 드레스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샤워부스 세로 길이가 1.2m로 다른 아파트의 비슷한 평형들보다 더 넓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납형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파우더룸은 콘센트 꽂을 수 있는 곳 위에 단계별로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하고, 왼쪽에 화장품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서 자주 쓰시는 것들은 꺼내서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은 보시는 것처럼 내부가 아주 넓어서 수납하기 용이하고요. 시스템 선반도 따로 옵션 선택이 가능하고 안에 창이 나 있어서 환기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 복도 공간은 B타입에 비해 가로로 약 12cm 정도 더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거실과 가장 가까운 방인데요. 지금 보시는 방은 가로 2.7m, 세로 3.1m고요. 가운데 창이 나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방으로 넘어가 보겠는데요. 이 방은 방금 보여드린 방과 같은 사이즈로 가로 2.7m, 세로 3.1m입니다. 이 방은 안쪽에 보시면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에 있는 이 선반은 옵션으로 따로 선택하시면 이렇게 설치가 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뿔소장의 부동산은 이곳 한들 물빛도시에서 2018년도부터 2019, 2020년을 거쳐 현재까지 함께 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좋은 매물을 많이 확보하고 있으니까요. 뿔소장에게 문의 주시면 최고의 컨설팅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뿔은 성공입니다. 감사합니다.